여기를 요렇게 요 면을 따라서 이렇게 깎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보면 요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헤어핀하고 멈췄는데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 발이 그렇다고 해서 내가 헤어핀하고 왔다가 붕 날라서 이렇게 가기는 위험 부담이 있죠.
음.
자, 시작. 하나, 둘, 셋. 약간 이거잖아. 영감 왜 불러? <laughs> 하지 말고. 아니. 자, 안녕하세요. 민턴닥터 이사부입니다. 여기는 이제 좀 유명인이 됐어요. 이제 슈퍼맨 그리고 원더우먼. 어, 우리가 한 지가 지금 얼마나 됐죠?
한 삼 개월 정도?
네. 삼 개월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뻣뻣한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고칠 수가 없는 거고, 오늘은 이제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제 전위에서 플레이를 할 때 그냥 D조 때는 사실 그냥 푸시 정도 잘하고 헤어핀 잘해주면 그냥 끝나요. 음. 어려운 게 뭐냐면 내가 헤어핀을 했는데 그 사람이 다시 헤어핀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당황해서 그냥 올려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럼 올리게 되면은 처음에 헤어핀을 한 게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헤어핀을 했는데 얘가 다시 헤어핀하면 그거를 푸시하면 좋겠는데, 아, 얘가 헤어핀을 너무 잘했어.
음.
너무 잘하면 푸시하려다 내가 걸리거나, 음. 물론 크로스로 다시 보내거나 해서 또 다른 노림수로 가질 수도 있지만, 그 사람한테 다시 공을 떨어뜨려 가지고 상대방이 당황하게 하거나 올리거나 아니면 또 몸에 맞거나 해서 점수를 낼 수 있는 기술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거를 일명 와이퍼샷.
음.
네트가 이렇게 있을 때 푸시를 하잖아요. 높이가 확보가 돼야 이렇게 푸시를 하고, 좀 낮아도 이렇게 푸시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공을 치려고 하면 네트도 건들 것 같고 이렇잖아요. 이거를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이죠.
음.
정말 네트에 간신히 이렇게 왔을 때 이런 느낌이에요.
음.
어때요? 그러니까 여기서 머리만? 그러니까 이거를 때리면 네터치잖아요.
음.
이렇게 때리면 네터치.
그렇죠.
공이 정말 예리게 왔을 때 쳤을 때 이렇게 네트에 걸리거나 잘 들어갔는데 네트를 때릴 수 있겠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범실을 많이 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머리만 톡, 라켓이 이렇게 와이퍼처럼 움직이면서 와이퍼샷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상대방이 헤어핀을 정말 잘해서 공이 이렇게 넘어왔을 때 머리를 살짝 이렇게
음. 음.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스핀을 걸어서 헤어핀을, 그러면 공이 막 돈단 말이에요.
음. 음.
이렇게 돌았을 때 때리면, 만약에 공이 막 돌고 있을 때 우리가 때리면 이렇게 만날 수 있어요.
네.
때리면 이 깃털 맞기 때문에 범실이 굉장히 많아져요.
음.
근데 이거를
음.
음.
긁으면 넘어가지, 이렇게.
아.
자, 연습 방법. 저는 이렇게 연습을 했어요. 식당에서 칼질 가르칠 때 사과 이렇게 깎는 연습을 시켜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느낌이죠.
음.
그래서 이렇게 공을 걸어놓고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걸어놓고 이렇게 또 걸어놓고 이렇게.
음.
그래서 이 네트를 때리지 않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연습을 해요. 그렇죠. 그런 느낌 좋다. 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머리를 옆으로 비껴가면서 맞출 수 있는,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그립은 이제 이렇게 잡아요. 그립은 완전 포핸드로 잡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스매싱 하듯이 약간 이, 이 라켓이 살짝 돌아가게 잡아야 내가 이렇게 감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음.
여기서 절대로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비껴와야 돼요.
음. 음.
옆에서 보면 공이 이렇게 있을 때 이런 느낌이죠.
음.
이런 느낌. 여기를 이렇게 요 면을 따라서 이렇게 깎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맞아서 이렇게 이 라인으로 이렇게 긁어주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긁히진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긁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겠죠. 그러면서 머리만 살짝 넘겨주면 돼요. 자, 한번 해봅시다. 엄지가 이렇게 돼 있지 않고 이제 이런 식으로 힘 빼봐요.
음.
그렇죠. 힘을 빼고, 와, 손가락도 뻣뻣하네. 장난 아니다. 자, 준비. 여기서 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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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요런 느낌. 지금 네트를 건들긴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야 돼요. 자, 해봅시다. 여기서 요렇게
음.
요런 느낌. 원더우먼 한번 음. 봅시다. 와, 원더우먼. 오, 좋아요. 오, 좀 많이 깠네. 자, 해봅시다. 그렇지. 아, 좋아요. 오, 상당히 좋아. 오, 그렇죠. 그렇지. 자, 여기서. 그렇지. 요런 느낌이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네트를 조금 건드리더라도 우리가 이 네트를 따라서 이렇게 헤드가 움직이는 연습을 해요. 대신 이게 너무 길면 안 돼요. 자, 스텝은 이래요. 먼저 헤어핀을 할 거 아니에요. 나는 헤어핀을 하고 살짝 물러야 되죠, 원래.
음, 음.
그래야 내가 상대방이 크로스를 하거나 이럴 때 내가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가서 물렀는데 얘가 다시 헤어핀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스텝으로는 접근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헤어핀하고 멈췄는데 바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 발이 그렇다고 해서 내가 헤어핀하고 왔다가 붕 날라서 이렇게 가기는 위험 부담이 있죠.
음.
그리고 아무리 슈퍼맨이지만 <laughs> 되게 힘들어요. 이 오른발로 점프하는 느낌이 아니라 왼발로 내 몸을 민다, 이렇게 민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요런 느낌, 그죠? 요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가면서 해봐요. 음, 다시 역시 슈퍼맨이야. 자, 해봅시다. 다시 해봐요. 이제 스텝 한번 해볼게요. 자, 슈퍼맨 먼저 그립 잘 잡고 헤어핀 먼저 하고 시작. 아니, 헤어핀을 간 다음에 멈추고 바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약간 이거잖아. 영감 왜 불러? <laughs> 하지 말고. 아니, 여기서 자, 하나, 둘 이렇게 가야지 슈퍼맨이지. 영감 왜 불러? 이렇게 하지 말고 다시 해봅시다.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은데 박자를 좀 맞춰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 둘, 같이.
음.
여기서 같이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좀 더 같이 이렇게 부드럽게 차 유리창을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음.
오케이, 좋아요. 언더만 해봅시다. 자, 시작. 하나, 둘. 그렇죠. 돼요. 돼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여자들은 사실 남자들처럼 이렇게 착지하거나 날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자들은 이렇게 해도 돼. 하나, 둘, 이렇게. 이 다리를 끌어서.
셔틀콕의 머리를 정타로 맞추는 방법도 있지만 비껴치는 방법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셔틀콕을 감아치게 되면 네트보다 아래에서 네트를 넘기는 드라이브를 칠 수 있어요. 마치 탁구의 드라이브 같은 느낌으로 타구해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치면 의외로 잘 넘어갑니다. 꼭 탁구의 드라이브 같죠? 이렇게 올려치면 라켓헤드에 스핀이 들어갑니다. 정상적인 비행 궤적보다 낮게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네트 상단에 셔틀콕을 꽂아놓고 깎는 연습을 해주세요. 연습하다 보면 느낌이 딱 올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향.